원님 재판을 없애자는 거예요. 옛날에 우리 드라마 보면 원님 재판이 붙잡아 놓고 네가 네 죄를 알렸다라고 고문하고 자백하면 그때 그럼 넌 태형 열 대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? 수사와 기소와 재판을 혼자가 다 하니까 빠져나갈 길이 없는 거예요.
자기가 너 찍어서 하면 끝장나는 거죠, 그냥.
끝인 거예요. 근데 그거를 맞습니다.
실제 죄가 있든 없든 간에.
그래서 재판과 기소를 분리를 했던 게 프랑스 혁명 때 나왔던 것이죠.
음.
그러면서 수사도 분리하고.
수사 사실 이제 수사는 경쟁이고 기소는 훈장 같은 거거든요. 그래서 수사와 기소를 합쳐놓고 있으면 그건 사실상 사냥이 됩니다. 그러니까 자기가 수사했던 걸 스스로 기소했다는 걸 증명해야 되기 때문에 또 그걸 자랑스럽게 본인의 성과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럼 결국 사냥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그걸 분명히 분리해야 됩니다.
저 사람 범인인 것 같아서 막 수사했는데 보니까 아니야, 실제로는. 자기도 그걸 알았어.
그, 그럴 수 있죠.
하지만 벌여놓은 일이 있잖아요.
그럼 재판 가버리는 거죠.
검사는 그냥 가버리는 경우가 많고 거꾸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저놈은 죽여야 되겠어.
그렇죠.
찍어놓고 기소를 정해놓고 기소는 수사의 결과여야 하는데 기소를 딱 정해놓고 갖다 붙이는 거죠, 막. 그래서 정치인들 막 날리는 거죠.